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리한욱진입니다.
예리한욱진입니다. 위라클 통해서 저희를 구독해주신 분들 많으시죠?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재밌는 패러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참, 곧 다음 주에 삿포로 <laughs> 여행기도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 취소하지 말고 고정해주세요.
네, 채널 고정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예! 해물칼국수! 예! 예! 해물칼국수! 와, 비행기! 와, 비행기 머리 위에! 와, 자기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비행기 머리 위에 있는 거 처음이야! 와! 와, 비행기 머리 위에 있는 거 처음이야! 와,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와, 자기야. 와, 나 해물칼국수 처음이야. 아, 나 비행기 머리 위에 있는 거 처음이야. 아, 나 진짜 이렇게. 아, 나 소리 지르다 배 아픈 거 처음이야. 아, 미안, 죄송해요. 저 놀리는, 조롱하는 거 아니고 저 그냥 성대모사 하는 겁니다. 성대모사. 성대모사 하는 거 처음이에요.
도착.
도착. 여보, 여기 어딘지 기억나? 여기?
아니요, 기억이 안 납니다.
안 나지? 처음 왔네. 배리어 프리. 안녕하세요. 으쌰. <laughs> 사람 진짜 많아. 아, 나 사람 진짜 많은 거 처음이야.
오.
<laughs> 조롱 아닙니다.
눈치 보는 거.
우리 강예리 씨 20분 뒤에 기분 좋아질 예정입니다. 아침 9시에 사람이 꽉 찼어.
우와, 신기해. 사람 꽉 차는 거 보는 거 처음이야. 와우.
오. 어때? 뭐 자리 있다. 근데 영상에서 본 거보다 훨씬 좋은데? 영상을 좀 잘못 찍어왔네. 형, 영상을 좀 잘못 찍었어.
아니, 영상을. 너무 좋은데?
와, 진짜 좋다.
완전 사면으로 다 보이네.
나 지금 여기 직원분 안 계실 때 꼭 하고 싶은 말 있어. 완전히 똑같아요? 완전히 똑같. 근데 이거 나라가 아니겠지? 이렇게.
예!
예! 해물칼국수!
칼국수!